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어제 오늘 해가 좀 나니까 덥습니다. 기온이 그래도 어제는 조금 따뜻하다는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해가 있어도 어우, 쌀쌀하니 춥네요. 어, 서울에 <laughs> 비하면 뭐 추운 것도 아니고 봄날씨지만 그래도 여기는 따뜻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훅 추워지니까 체감온도가 조금 더 춥다는 느낌이 싹 듭니다. 해가 있어서 또 아이들 이제 좀 해도 보고 그리고 기온이 떨어지고 하니까 변화 많이 보이잖아요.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와, 단풍 구경 여기로 오니까 좋다 <laughs> 이렇게 댓글 딱 달아주시니까 제가 좋죠, 이쁘다 하고 단풍도 또 들어있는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고, 그래서 요즘 한 이틀 해가 보이고 또 다음 주에는 또 비 소식이 있으니까 일기예보를 계속 봅니다. 사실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엄청 많은데 어, 빗물을 먹여야 될지 어떻게 될지 이제 기온을 체크하면서 그때 이제 또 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뒤에 있는, 뒤에 있던 저쪽에 여기 그늘이죠. 여기에 있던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사실 저쪽에서 얼굴을 좀 키웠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한 해가 아니기 때문에 해를 좀 보는 이쪽으로 살짝 당겨 놨잖아요. 그때 자리 이동한다고. 옳지 예쁜지 통통하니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입장이 이렇게 통통하니 예뻐졌습니다. 여기 자구처럼 나와 있는 아이, 여기 자구인지 꽃대인지 이런 아이들은 꼭 꽃대처럼, 아, 자구처럼 해가지고 꽃대로 딱 나오잖아요. 이것도 좀 더 지켜봐야 되고, 안쪽이 이렇게 예뻐졌더라고. 그리고 여기 하나 쭉 올라와 있는 요 녀석, 요 녀석은 어, 자구입니다. 이렇게 하다가 또 꽃이 쑥 올라오기도 하던데 오래됐는데 이러고 있는 거 보니 요거는 꽃 자구예요. 자구. 꽃대 아니고. 요런 것도 이렇게 꽃대에 있는 요 입장 요런 거 참 잎꽂이가 잘 되거든요. 그리고 요쪽에도 하나 쑥 올라와 있죠. 요렇게 예뻐, 예뻐졌더라고. 해를 좀 보여줬더니 여기 보시면 돌기도 올라옵니다. 안쪽이 여러가지 색깔이 딱 있으면서 돌기도 싹 올라오네. 이쪽에 나와 있는 자구에서 돌기가 딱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 자구도 저는 안 클 줄 알았는데 제법 컸어요. 여기 보세요. 요게 꽃대가 달려있던 자리가 이렇게 큽니다. 여기 자구가 두 개 딱 붙어있는데 음, 제법 다 컸더라고요. 요거는 잘 자랄 것 같아요. 그러면 <laughs> 요 아이가 뭐 수형은 완전 칠레 팔레 수형이지만 어, 얼굴이 많이 나오는 그런 군생이 될 것 같죠. 뒤쪽에는 자구가 없나? 뒤에는 없는 것 같고 앞에만 이렇게 두 개가 딱 달, 달려있네. 사이좋게 달렸습니다. 얼굴이 크기 때문에 너무 사이좋게 붙어 있어도 잘 안 크는데, 그리고 자구처럼 올라왔던 여기에도 여기 밑에 또 아가가 달려 있거든요. 요거는 안 떼고 그냥 다 지켜보면서 아이들 변하는 모습 볼 거예요. 많이 예뻐졌죠. 햇볕 쪽으로 똑 데려다 놨더니 통통하니 예쁩니다. 어, 돌기 해를 좀 더 보여줘서 돌기도 싹 올라오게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예쁘네. 저 뒤에 있으면 사실 제가 손 쭉 뻗어 가지고 보지 잘 못 보거든요. 그래서 프리스연 철화를 오늘 한번 꺼내봤어요. 멀리서만 이렇게 앞모습만 보면은 잎장이 축축 처져 가지고 아, 물이 너무 고파 하는데 이걸 어떡하지 하고 쳐다보다가 딱 꺼내 봤거든요. 자리를 참, 음, 못 잡고 있었잖아요. 근데 위에 쪽을 딱 보니까 와, 요렇게 예뻐졌더라고. 위쪽에 속 잎장들이 완전히 땡실땡실하게 올라요. <laughs> 긴 잎장들은 사실 좀 짧아져야 되고 하엽으로 좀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안쪽에 요렇게 자세히는 안 봤는데 철화 쪽에 여기 쫙 지퍼처럼 열려 어 되어 있는 요 철화 쪽이 안쪽이 요렇게 예쁘게 올라오네. 완전히 막 따글따글 잎장들이 올라오고 있는 프리스연 철화입니다. 통판으로 딱 되어 있어서 요 처음에 초록초록 할 모습 봤을 때 와, 저거 물들면 다 예쁘겠다 하셨거든요. 요것도 요런 거는 뭐 사실 지금 물을 듬뿍 좀 주어도 되는데 비가 온다 해서 기온을 보고 비를 먹일 거기 때문에 좀 놔뒀습니다. 안 그러면 요러면 좀 너무 심한 아이들, 물고파 하는 아이들은 챙겨서 물을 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앞에 심었던 벤바디스예요. 이게 원체 묵은둥이어 가지고 색깔이 엄청 예뻤잖아요. 안쪽에서 이게 진짜 얼마나 오래됐노? 이게 이게 엄청 오래된 아이인데 어, 색이 완전히 올라서 예쁜 모습이었는데 어, 잎장을 후두둑 후두둑 떨구길래 제가 요거 분을 좀 갈면서 새뿌리를 좀 받아볼까 했는데 요게 여기가 다 떨어지고 그때 분갈이 할 때 보셨다시피 요 잎장들도 많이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세 분의 새흙이 앉혀놓으니 조금 괜찮은 것 같거든요. 여기 보기 싫어서 좀 이따가 여기를 톡 잘라주면 여기서 자구가 조금 나오면 고기 묻힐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제 뿌리 잡을 때까지 조금 있다가 어, 저기는 보고 뭐 봄에 자르든지 어떠든지 뭐 또 그때까지 또 성질 급해서 못 기다리면 <laughs> 좀 자르든지 해서 여기 중간 수형에 자구를 좀 뽑아 가지고 다 메꾸는 그런 방향으로 해볼 거예요. 어, 예. 그래도 뭐 분갈이 해놨는데도 아직까지 예쁜 색은 조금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다른 건 다 지금 단풍이 슬금슬금 들고 있지만 어, 이, 이 아이가 예뻐. 카시오 적금. <laughs> 아, 이것도 진짜 흑갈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죠? 요거는 카시오 적금이에요. 예뻐졌죠? 전체적으로 물들은 모습도 예쁜데 너무 예쁘더라고. 눈이 확확 띕니다. 여기 딱 있으면 이렇게 은은하게 그라데이션 되듯이 물들어가고 있는 카시오 적금의 모습. 제가 요 자리가 없어가 좀 빼놨다가 금방 좀 올렸거든요. 근데 예쁘대. 예뻐서 또 이렇게 한번 봐야죠. 예쁜 아이들은 눈도장을 조금 찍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호빗땅이니 요것도 마찬가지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처럼 저 그늘 쪽에 있다가 어, 여기로 옮겨놨더니 물이 이만큼 올랐어요. 많이 들어왔죠. 물이 싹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가들은 진짜 이거는 맘 같으면 아가를 훅 훑어주고 싶은데 너무 귀엽잖아. <laughs> 근데 요건 아가가 너무 귀여워요.
조금이 싹싹 뒤집어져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일단은 두고 봅니다. 제법 물이 올라왔거든요. 이것도 빨갛게 빨갛게 물 들잖아요. 아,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음, 미니벨이 앞전에 제가 엄청나게 물들은 거 보여드렸죠. 그래서 저 뒤쪽에는 물이 안 들어서 살짝 돌려놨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직까지 초록초록하네. 저 뒤쪽에는 진하게 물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화분도 한 자리에 놔두면 안 되고 돌려야 되는데 너무 멀리 있는 거는 참 돌리기가 힘들어서 한쪽만 물이 빨갛게 들었던 그 미니벨 금입니다. 이쪽도 이제 돌려놔서 그런지 슬금슬금 물은 들어오고 있어요. 와, 앞, 앞전에 썸네일도 딱 찍었었는데 오, 정말 예쁘더라고 저거 <laughs> 미니벨 금. 그리고 키핑장에서 이제 밭에 있는 아이 뽑아와 가지고 뿌리를 거의 없었죠. 목대는 아주 아주 좋은데, 그래서 여기 살짝 꽂아 놓았던 레드문이라는 아이입니다. 레드문 완전히 뽑아 올 때만 해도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이게 라인을 타기 시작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하엽이 조금씩 만들어지, 하엽 떼다가 이 홀랑 빠질 수도 있거든요. 하엽이 이제 살짝 살짝 만들어지는 모습이 조금씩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목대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 레드문인데, 어, 요 녀석은 진짜 자구를 잘 다는 아이예요. 원체 많이 달아가 예전에 막 엄청나게 훑어주고 했는데도 이렇게 또 자구를 많이 달더라고요. 이것도 이제 빗물을 한번 딱 먹이고 나면 어, 뿌리 잘 잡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쫄쫄 굶고 있는 상태이다 보니 큰 흙이 많은 곳에 있다가 이렇게 이제 분에 딱 앉혀 놓으니까 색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또 아가들도 이제 다글다글 야무지게 다져지는 모습을 보이는 레드문이네요. 자꾸 다 달아놓고 크는 모습을 잘 지켜봅시다. 뭐 요런 것도 <laughs> 어떨 때 보면 재밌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예뻐하는 <laughs> 상악 봐야 되겠다. 와, 이 살짝 지나가기 전에 해가 비치는 상악이 요렇게 예뻐요. 라인 보세요. 라인이 너무너무 예쁘게 딱 물들고 있죠. 요것도 이제 어 약간 초록색에서 널널하게 물이 들거든요. 완전히 뭐 오렌지색 아니고 살짝 어 노란색에서 아주 연한 그런 빛을 내는데, 지금 보시면은 널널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연두색에서 널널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상악인데, 이것도 저때 보여드렸잖아요. 밑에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목대마다 저렇게 조금이 자구들을 다 달고 있거든요. 어우, 예뻐요. 너무 예쁘다. 빨강이 속에서 이렇게 초록초록한 맑은 색을 딱 내고 있는 저희 집 상악 기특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예뻐. 제가 이것도 참 예뻐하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는 거의 빨간색 없지만 이거 보세요. 둥근 잎도 진짜 너무 예쁘고, 그리고 왕 대빵 들지도 못해요 이거는. <laughs> 백화라차랑.
저 뒤로 밀어놨죠. 완전 들지도 못하기 때문에 저 뒤로 밀어놓고 음, 하엽 정리할 때만 한 번씩 나옵니다. 그때 분갈이 했던 거 이제 쌩얼이 제법 컸더라고요. 앞쪽에 쌩얼들이 얼굴을 막 키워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전체적으로 딱 보면 쌩얼이 막 터지고 있는 모습인데 은근히 매력 있어요. 이게 요것도 사실 음, 널널하게 물이 드는 편이잖아요. 근데 철화 손톱 끝에는 저래 점 찍듯이 딱 물을 들이고 있는 백화라 철화입니다. 음, 대품에 속해요. 저희 집에 그렇게 큰 대품은 없는데 저희가 대품 쪽에 축에 딱 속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저 뒤에서 생얼도 많이 키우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 절로 가야 합니다. 홍매화. 홍매화 저기 레인드랍 있던 자리에 있다가 제가 이걸 좀 관찰하려고 꺼냈거든요. 저 뒤에는 자세히 못 보기 때문에 이제 조금 물 올라오죠. 오렌지색이 살짝 올라오고 있는 중인 홍매화인데 저쪽에도 좀 올라왔더라고요. 살짝 돌렸습니다. 여기 자구 보세요. 자구 엄청 <laughs> 많이 컸어요. 그때 조금이 보일 듯 말 듯 보일 듯 말 듯 했던 자구들 있죠. 그게 이렇게 다 달려가지고 잘 크고 있거든요. 요 밑에는 진짜 많이 달았습니다. 엄청 달았어요. 뽀글뽀글뽀글뽀글 막 올라오고 있는 거. 근데 요거에 이제 지금 수형은 요렇게 생겼기 때문에 요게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일 수도 있지만 여기에 이제 자구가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요 위에 제가 잘라줬잖아요. 좀 튀어나와서 여기 원래 자구가 꺼내다 떨어져 가지고, 근데 요 얼굴들이 좀 크면 여기도 덮일 테고 여기 목대도 이제 자구가 다는 아니지만 조금씩 나와주면 어, 예쁜 수형이 될 것 같아요. 요거 홍매화입니다. 물이 주황색으로 진하게 들면 예쁜 아이인데 은근히 홍매화가 참 예쁘긴 한데 은근히 이게 좀 지저분하고 까칠해요. 제 생각에는. 입장이 막 깔끔하게 물들고 그러지는 잘 않더라고. 근데 이제 좀 많이 깔끔해졌습니다. 중간에 요런 데 보세요. 막 자구 많이 올라오잖아요. 제가 이런 거 다 잘랐죠. 튀어나온 거 다 자르고 <laughs> 막 해놨는데 여기 좀 신경이 쓰여가 파묻으려고 했는데 안 묻어졌었는데 여기 자구가 딱 올라와서 여기 딱 덮어주면 저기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 홍매화도 살금살금 이제 물을 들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버클리예요. 버클리. 버클리 완전히 진짜 이게 여름에는 또 좀 예뻤는데 배추처럼 막 그러고 있길래 여기 꺼내놨거든요. 얼굴을 좀 다질까 싶어서 꺼냈는데 <gasps> 세상에 물 고파가지고 이러고 있네. 음, 물 달라고 난리겠다. <laughs> 이런 완전히 이러고 있습니다. 물 빡 주면 또 다 탱글탱글해질 텐데 색감은 많이 들진 않았지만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 자구가 있어서 파묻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어요. 어, 조금 더 막 파묻으면 괜찮은데 파묻지도 못하고 저러고 있네요. 어, 조금 중간에 날면 좋은데 자꾸 바닥 쪽에 저렇게 나오면 진짜 묻어 신기가 힘들거든요. 이거는 버클리. 그래도 요 귀여운 자구가 하나 딱 달려 있습니다. 이거, 이거 물 줄까? <laughs> 좀 줄까? 얘들이 왜 이렇게 완전히 막 물 달라고 이 정도로 데모를 하고 있는지 몰랐네.
여기 보세요. 원종 백어연도 물 달라고 지금 데모 중입니다. 이렇게 쪼글쪼글 할 때 이제 벽어연 같은 아이들이나 이렇게 쪼글할 때 저면을 하든지 물을 듬뿍 한번 탁 주면 진짜 탱글탱글해지거든요. <laughs> 근데 이러고 있었습니다. 여기 사이사이에 끼워져 있어서 이건 좀 해를 좀 덜 보라고 하도 물을 자주 달라 하길래 제가 해를 좀 덜 볼러, 덜 보여주려고 여기 큰 화분 사이에 딱 끼워놨는데 그래서 못 봤네. 여기 완전 물 달라고 이러고 있습니다. 이제 요것도 진짜 저면을 좀 해주든지 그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네온나이트 이렇게 다른 건 또 하는 거는 하는데 이것도 어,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작은 분에 큰 분에 있었더니 얼굴이 이만하게 많네. 근데 예쁘다. 큰 얼굴에 레몬나이트의 라인이 딱 물들은 것도 예쁘긴 합니다. 지금 이렇게 잎장이 다 쳐졌어요. 이렇게 딱 올라붙어야 되는데 잎장이 축축 쳐져서 물 달라고 데모 중에 네온나이트하고 막 버클리하고 요거 요런 거. 아 근데 며칠 있다가 바로 비가 와서 좀 쫄쫄 굶겨놔도 되거든요. 사실 뭐 이런다고 죽지는 않으니까. 그래서 하루 종일 오더라고. 그래서 그 비를 다 맺혀볼까 싶어서 이렇게 참고 있는데 또 어중간하게 물 주고 나면 또 비물 오고, 아, 비가 오고 이러면 또 매달 빼고 이래야 돼서 지금 요대로 버티기 하고 있는 중인데 생각해보고 또 손이 근질근질하면 아이들은 또 물을 좀 줄게요. 아, 이쪽 편에가 물이 좀 많이 고파네. 요거 파스타치오도 색은 싹 들이고 있으면서 제가 앞전에 한 파스 비물을 건너뛰었잖아요. 계속 너무 자주 와서 한 파스 딱 건너뛰고 살짝 약마, 약물만 줘서 그런지 애들도 물 고파합니다. 요렇게 색깔이 진짜 잘 올라왔다. 파스타치오 큼닥한 얼굴에 색깔이 싹 올라왔어요. 이제 잎장 뒤로는 제법 색을 딱 올렸거든요. 한쪽도 맑게 예쁘게 딱 올라오고 있는 파스타치오. 이게 바닥에 탁 붙어 있던 파스타치오잖아요. 바닥에 큼닥한 얼굴 네 개가 바닥에 딱 붙어 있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잎장이 원체 여름에 막 밑에 균처럼 막 그러게 있어서 다 떼어내서 이렇게 목대가 쭉쭉 생긴 모습입니다. 목대 시원하게 보이는 이것도 예쁘네. 그죠? 바닥에 탁 붙어 있는 것도 예쁘지만 어차피 얘는 목대가 생길 애인갑다. 그래서 쑥 올라와 있는 요 모습도 예쁩니다. 아유, 드로잉 예쁘죠? 진짜 예쁘다. 완전히 감홍씨 빛감도 예쁜데 이렇게 들어가는 과정을 볼 때가 훨씬 예뻐요. 이게 진짜 주황색 때문에 제가 딱 보는데 얼굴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얼굴, 백봉처럼 이렇게 큼닥하고 맑은 색감이 예뻐서 딱 좋아하는데 이렇게 물 들어가는 요 모습도 너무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드로잉, 드로잉 참 잘 컸다. 그리고 처음에 저게 몸값이 엄청 비쌌잖아요. 저 삼 두에 막 육만 원씩 이렇게 했던 아이거든요. 근데 다 떠나려고 하는 거 겨우겨우 붙들어 놨는데도 얼굴을 키우면서 저렇게 <laughs> 잘 크고 있네. 일단은 좀 훅 떠나는 아들 어쩔 수 없지만 삐리삐리 하나는 좀 잡아놨다가 또 저것도 막 분묘토 올려가지고 얼굴을 좀 키웠거든요. 그랬더니 얼굴 막 키우면서 이렇게 잘 자랄 줄 몰랐는데 잘 자라주고 있는 드로잉입니다. 해가 이제 또 그, 그 당시로 싹 지나가면서 없어지고 있어요.
어, 여기 여기 홍등이랑 저기 이제 동생한테 또 데리고 온 홍등은 저기 햇볕 쪽에 딱 내다 놨습니다. 물 좀 드리려고. 이거는 완전히 완전히 진하마 진짜 완전 진한 색깔로 싹 들었거든요. 빨간색이 아니고 진한 자주빛으로 딱 들어있는 홍등 요렇게 되겠죠. 요게 반응이 빠르더라고. 다른 아이들보다 홍등이 물드는 시간이 좀 빠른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그래서 이제 저 햇볕에 놔뒀는데 아가 두 개를 달고 있어서 그것도 이제 조금 직사광선에 옮겨볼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아이들 소식 전하는데, 지금 뭐 아직까지 십일월까지 날씨를 보니까 영하권은 아니라서 이렇게 버티고 있거든요. 근데 언제 막 훅 떨어질지 모르니까 저도 진짜 월동 준비해야 되는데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네. <laughs> 일이, 일이 마음대로 잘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저희 집 아이들, 그래도 잘 견뎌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게 노지의 힘이죠. 노지는 진짜 한겨울에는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모습 조금 더 즐기고, 그리고 이제 월동 준비도 해볼까 합니다. 여기 보세요. 너무너무 귀여운 자구들 달고 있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오, 돌기도 나오고 귀, 어, 이 돌기 모양이 토끼 같아요. 토끼. 여기 얼굴 귀 두 개 같이 딱 생겼네. <laughs> 의미부여를 좀 더 해보면서 여기서 <laughs> 마무리 인사 해볼게요.